야야야, 내가 개발한 거야. 이거 대박이야, 대박. 이거 도완득 있지, 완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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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그 주인공 목소리야. 얌마, 얌마 도완득. 팥빵 가져와. 찍어라, 찍어. 하여간 우리나라 신고정신이 투철해요. 기도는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거야. 똑같이, 똑같이, 똑같이. 그 다음에 베토벤 바이러스의 김영민이야. 이건 뭐 도대체 봐줄 수가 없구만. 왜? 오늘 콘서트에 온 여러분들을 네 글자로 뭐라 하는 줄 아십니까? 복덩어리, 복덩어리, 복덩어리 행복하십시오. 그래, 감사합니다. 야, 대박이지, 대박이지.
아, 근데 형, 아, 그런 거 말고 우리 공연 어떻게 할지나 좀 생각해 봐요.
여보세요, 나 어디 잘 지내니? 여보세요, 왜 말 안 하니? 어? 비웃냐? 비웃어? 그러고 나서 여기서는 유명한 개그맨들이 개그를 시작하는 거야. 그렇습니다. 갤럭시 노트 콘서트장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안 돼! 야, 그러면 이런 사람들한테 저희 죄송한데 오늘 폭탄이 설치됐으니까 집으로 가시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야. 이건 장진 감독이 해놓은 이벤트인가 보다. 야, 나는 상품 다 해줄게. 이런다니까. 안 돼! 고라! 이거 어때, 어때, 어때.
아니, 근데 하이라이트, 공연은 하이라이트가 필요하잖아. 뭔가 마지막에 임팩트를 꽝 하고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람.
영원한 노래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노래. 이거 또 해야 되네. 오늘 삼성 갤럭시 노트 콘서트 잘 되려면 누가 도와줘야 되죠? 감독님 아니 바로 부산 시민 여러분.
야, 대박이지, 대박이지.
이야, 아 진짜 이런 사람들 나오면 죽이지. 사람들도 많이 모일 거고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돈 있어요?
없어. 그러게 말이다. 아, 진짜. 야, 근데 너 작가 계속 할 거냐?
난 간절히 원했었던 꿈들은 도대체 어디 두고 온 걸까? 내 이야기가 궁금해요? 들어봐요. 대학교 입학에 기쁨도 잠시뿐 학업과 스펙에 노예되어 내가 꿈꾸던 일들은 조금씩 조금씩 잊혀졌지. 전공과 부전공 영어 어학연수 잡다한 상식도 알아야 해. 취직을 위해 살기 위해 소중한 내 꿈은 잊은 채로.